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1200GS 앞바퀴 허브 베어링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본바이크는 제 바이크고요. 지금 현재 62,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현재 베어링이 나간 상태는 아닙니다. 예방 정비 차원에서 확인을 해보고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잡기로 앞바퀴를 살짝 띄워주겠습니다. 캘리퍼를 분리하겠습니다. 살짝 까딱까딱 해서 빼냅니다. 반대쪽 캘리퍼도 분해합니다. 케이블 잡고 있는 거 요거 빼주고요. 좌우로 까딱까딱 해서 캘리퍼 피스톤이 조금 벌어지도록 합니다. Front axle 볼트를 풀어줍니다. 17mm 배관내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Front axle을 빼내겠습니다. 손으로 눌러서 잘 안 빠지면 도구를 이용해서 톡톡 쳐서 빼냅니다. Front 휠 탈거, front 휠 axle 부싱 탈거, 다음에 베어링 바깥에 있는 리데나를 탈거합니다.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이렇게 제켜도 되고, 저는 이 조금 넓은 면이 있는 타이어 갈 때 쓰는 주걱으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이렇게 제껴주시면 빠집니다. 지금 베어링 상태가 좋아요. 어떻게 좋을 수가 있지? 오프로드를 그렇게 많이 탔는데도 이 베어링이 좋다. 참 희한하네. 아무튼 베어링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베어링을 빼보겠습니다. 특수 공구를 이용하겠습니다.
나는 타격 위로 타격을 해서 빼는 방법으로 뺄 거고요. 요거를 베어링 안에 넣어서 확장시켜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풀어서 베어링 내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쐐기 볼트죠. 조이면 살짝 벌어지는 방식이에요. 밑에를 잡고 돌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단단히 고정됐으면 타격 망치를 결합을 합니다. 그냥 빼도 되지만 히팅건으로 여기 알루미늄 베어링 집을 살짝 가열해 주면 좀 더 수월하게 빠질 거예요. 자, 이 정도 가열한 다음에 타격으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손쉽게 빼낼 수가 있습니다. 자, 베어링을 뺐으면 제거를 하겠습니다. 타격 망치 제거, 그 다음에 밑에 잡고 요 쐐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벤치로 살짝 집어주면 오므라드는 게 보이죠? 예, 살짝 오므라드는 게 보이면, 오므라들면 잘 빠지겠죠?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안쪽에 부싱 빼냅니다. 반대쪽 베어링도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 니데나 빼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특수공구를 베어링 내륜 안에 집어넣습니다. 네, 집어넣어서 조여줍니다. 조여주고 타격망치 조여줍니다. 히팅건으로 베어링 집 테두리를 가열해줍니다. 타격망치로 빼내겠습니다. 빼냈습니다. 둘러줍니다. 렌치로 살짝 찝으면 오므라드니까 잘 빠지겠죠. 이렇게 빼냅니다. 지금 베어링 두 개 뺐는데요. 지금 일본 게 들어가 있고요. Japan NSK 6204 6204 Z 베어링, 구리스를 막아주는 게 있는, Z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베어링이 예전에 2013년식 걸 제가 봤을 때 대만산 베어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게 17년식인데 일본산 베어링이 들어가 있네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멀쩡해요. 베어링이 멀쩡해요. 예, 멀쩡하지만 뺐으니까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할, 베어링입니다. 교체할 베어링. 예. NTN, 이라는 베어링, 브랜드의 베어링이고요. 역시, 일본 겁니다. 일본 거. Made in Japan. 거의 똑같아요. 예. Made in Japan.
예, 신품. 아무래도 신품이 좋죠. 예, 신품 베어링, 예, 구품, 예, 넘버, 베어링 넘버 다시 한번 확인하지만 6204, 예, 6204LU, 6204 Z 베어링입니다. 베어링을 조립하기 전에 베어링 집 안에 뭔가 이물질이 좀 묻어 있으면 좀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베어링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청소를 좀 해줍니다. 베어링 넣을 때도 특수공구가 필요한데, 특수공구가 없으면 평평한 타격할 수 있는 거로 쳐서 넣어도 되는데요. 특수공구가 있으면 특수공구를 사용하는 게 편리합니다. 자, 뺄 때와 마찬가지로 넣을 때도 가열을 좀 해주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수월하게 들어가죠. 가열을 하면. 가열을 조금 해주겠습니다. 베어링을 삽입하기 전에 베어링 테두리에 들어가는 면에 구리스를 살짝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베어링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망치로 살짝 살짝 이렇게 때려서 집어넣습니다. 자, 민자가 될 즈음에 특수공구를 이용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때렸을 때 소리가 처음 때렸을 때와는 다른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좀 탁탁 치는 듯한 소리가 나는데, 이런 소리가 나면 베어링은 다 들어간 겁니다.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동서남북 돌아가면서 한 번씩 다 쳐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을 조립하기 전에 부싱이 하나 들어가죠. 긴 부싱이 여기에다가 구리스를 조금 발라줍니다. 좌우 다 베어링하고 마찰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먼저 넣고 다음 베어링 하나 반대쪽 구리스를 발라주도록 합니다.
발라줘서 넣어줍니다. 뺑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골고루 이렇게 칩니다. 그리고 거의 평면이 될 때 타격을 해서 조립을 합니다. 하나는 특수공구가 없다는 가정하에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쇠 막대예요. 쇠 막대인데 쇠 막대를 베어링, 내륜, 외륜 이 두 개가 겹쳐지도록 해서 타격을 합니다. 가운데 맞춰놓고 타격을 하면 베어링이 손상을 갈 수 있기 때문에 내륜, 외륜이 겹쳐지게끔 해서 이렇게 때려줍니다. 물론 한 곳만 때리는 게 아니라 동서남북 움직이면서 때려줍니다. 지금 다 들어간 거예요. 소리가 틀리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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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을 해서 체결을 해줍니다. 이러면 베어링 교체는 끝났고요. 그리고 요 retainer, 바깥에 있는 retainer 이거 교환을 해야 되지만 굳이 찢어진 게 없고 하면 교환 안 하셔도 됩니다. 청소를 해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WD를 뿌려서 안에 구리스 찌꺼기 닦아내겠습니다. 마이너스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뺑글뺑글 돌리면 찌꺼기가 잘 빠지죠. 청소가 잘 됩니다. 청소를 했습니다. 청소를 했으면 안쪽에다가 구리스를 좀 채워 넣겠습니다. 요 안쪽에도 구리스를 채워 넣으면 아무래도 베어링이 돌아가는데 윤활이 잘 되겠죠. 구리스를 이렇게 채워 놓고 이렇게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 망치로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 반대쪽도 구리스를 채워 넣겠습니다. 구리스를 채워 놓고 조립. 톡톡톡톡톡톡톡.
됐습니다. 앞바퀴를 조립하겠습니다. 앞바퀴 조립하기 전에 여기 앞바퀴 심보에다가 그리스를 좀 발라줍니다. Front axle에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앞바퀴 조립합니다. 요 뺐던 부싱 오른쪽에다가 체결해주고요. 꽂아주고요. 고 쐐기 볼트 조립해줍니다. 좌우 다 조립합니다. 쐐기 볼트 조임 토크 값은 19Nm입니다. 반대쪽 front axle 메인 볼트 토크 값은 30Nm입니다. 캘리퍼를 조립합니다. 캘리퍼 조임 토크 값은 37N, 캘리퍼 조임 토크 값은 37Nm입니다. 캘리퍼 조임 토크 값 37Nm.
캘리퍼 조립이 끝났습니다. 캘리퍼 조립을 하면 반드시 브레이크를 잡았다 놨다 반복을 해서 캘리퍼에 압을 채워 주어야 합니다. 예. 아무래도 베어링을 갈았으니까 안 갈은 거보다는 낫겠죠. 6년 동안 고생 많았죠. 앞전 베어링이. 예, 이제 또 신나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R1200GS front wheel 허브 베어링을 교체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